최근 들어 카페와 음식점을 중심으로 어린 아이들의 출입을 금지하는 노키즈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키즈존을 도입하는 업소가 점점 늘어나면서 찬반 양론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노키즈존을 도입하는 업소의 경우 아이들이 소란을 피우거나 아기의 기저귀를 치우지 않고 그 자리에 버려두고 가는 경우들로 인해 타인에게 주는 피해가 커서 매출 손실로 이어진다고 주장합니다. 반면 보호자의 입장에서는 일반 식당의 경우 아이를 위한 수유실이나 기저귀를 갈 공간도 없고 일부 사례로 인해 무고한 보호자의 권리를 제한하는 것은 차별이며 아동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최근 한 설문 결과를 보면 공공장소에서 아이들로 인해 불편을 겪었다는 답변이 전체 응답자 중 93.1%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나 거의 대부분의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갈수록 노키즈존에 대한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노키즈존이 과연 차별인가, 구별인가, 아니면 이러한 문제를 논의하기에 앞서 우리들의 인식이 문제는 없는지 모두가 고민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